나오구인가?
네. 여러분 좋은 아이디어 있나요?
음, 뭐가 좋을까요?
음... 닉네임 칸 주목해주세요. 뭔데요?
나오구인가?
네. 여러분 좋은 아이디어 있나요?
음, 뭐가 좋을까요?
음, 저게 뭐지? <laughs>
뒤늦게 떠올랐는데 에렉님 과금하면 유니크템 많이 받은 것 같은데 그엄 이번에도.
나오구인가?
네. 여러분 좋은 아이디어 있나요?
음, 뭐가 좋을까요?
<laughs> 네, 조만간 조만간 붉은 딸기빛이 펼, 펼쳐지겠구만. 또 선 넘죠? 어, 건드릴 사람이 건드릴 사람이 있고 건드리지 말아야 할 사람이 있는 것인데, 어, 건드리지 않아야 건드리지 말아야 할 사람을 너무 많이 건드리는 것 같아, 저 녀석은. <laughs> 아니, 여자 스트리머 어, 여자 스트리머 호위무사들이 얼마나 많은데, 아니, 특히나 이 트위치가 이 트위치 같은 경우는 대부분의 시청자가 남자분들이에요. 대부분의 이제 시청자분들이 남자분들이기 때문에 이제 약간 본인 자 본인이 자처해서 어떤 여자 스트리머분의 호위무사를 굉장히 자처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조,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어? 다음날 일어나서 똥구멍에 딸기 박혀 있을 수도 있어. 조심해야 조심해야 됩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딸기잼이 되고 싶지 않다면 말이지.